오늘 어디 가는지 모르지?
어떻게 알았어요?
어디 가는지 맨날 몰라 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어디 가십니까?
오늘은 기억이 안 나는데 어디 가는지.
여보, 아무도 몰라 오늘은.
아, 똥 싸러 가면서 뭐 <laughs> 자꾸 카메라를 줘.
다 온 거예요, 형님. 우리 이제 출발하면 돼요. 로드 응가 끝나면 바로 출발이에요. 똥 싸러 갔어요, 로드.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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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잠 좀 잤냐?
5시간?
많이 잤네.
봐봐, 동현이도 봐봐. 화장실 갔다.
화장실 왜 가요? 또 똥 싸러 가? 왜 자꾸 나한테 맡기는 거야? 으쌰. 하나, 둘, 하나, 둘, 허리 운동.
오늘은 우리 BMS 오빠들이 경북으로 박투어를 가신대요. 오늘 날씨는 진짜 100점이네요. 그럼 지금부터 1박 2일 경북 박투어 구경 한번 떠나보시죠. 아침 일찍 집결해서 피곤하지만 멋진 경치를 보며 함께 달리니 피곤한 것도 싹 잊게 돼요. 내려가던 중 괴산 수옥폭포를 잠시 들렀다 가기로 해요.
어이, 형님, 이거 저 쑥 들어가는데요?
서로 헬멧도 바꿔 써보고 마냥 즐거운 모습이에요.
까보시.
야, 깨끗하네.
괴산에도 이렇게 좋은 데가 많아.
못 하잖아요, 원래.
어느 정도 있네.
가위바위보?
뭐 물에 들어가자고?
빠지게?
왜 그런 짓을 해, 이 날씨에.
이곳이 수옥폭포예요.
났어, 난리 났어.
남는 건 역시 사진밖에 없죠.
아, 좋다. 이게 뭐야? <laughs> 공기 좋다.
이제 배도 고프니 점심을 먹으러 서둘러 다시 또 달려봐요.
열심히 달려서 어느덧 경북 상주에 도착했어요. 초행길이라 살짝 헤매긴 했지만 그래도 제 시간에 잘 도착했어요. 오늘의 점심 메뉴는 상주에서 유명한 김치곱창집이에요.
선산 김치곱창. 이 맛이 없을 수가 없네, 이거는. 액션.
너무 맛있고요.
맛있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공깃밥이랑도 먹고 라면 사리도 넣어 먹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음료수로 기분도 내보고 마무리 볶음밥까지.
야, 이거 먹는 거에 진심인 사람들 둘이 앞에서 그러면 안 되지.
아주 제대로 먹고 가는 우리 BMS 오빠들. 점심 식사 후 들린 곳은 상주 경천대예요.
저 카본이 저게
우리 오빠들은 이곳을 다 들릴 생각은 절대 없어요. 걷는 건 질색하는 라이더들이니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100개. 어우, 좀 차는데.
그거 같은데, 형?
올라타.
말이 너무 작지 않니?
진짜로 올라타는 42살 경창오라버니.
야, 멋있게. 자, 그렇지. 으랴, 으랴, 여기 봐. 얼굴, 얼굴, 여기 봐.
으랴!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 가까운 곳 몇 군데만 둘러보기로 해요.
좋아, 옛날 부엌이야. 아, 경치 좋다, 여기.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탁 트인 낙동강 전경이 너무 아름다운 곳이에요. 기름을 넣고 이제 경북 의성으로 향해요. 1시간쯤 달려 도착한 곳은 의성 빙계계곡이에요. 이곳도 경치가 정말 좋았어요.
빙계 계곡에서 유명한 빙혈을 들리기 위해 잠시 주차를 해봐요.
의성 마늘의 고장이죠. 빙혈 얼음굴에 왔습니다. 와!
감 드시는 거야?
아, 장난 아니야.
겁나 달아요?
조금만 드시라고 포장했어. 어우, 야, 안 먹어 달아. 먹어봐.
와, 따봉!
겁나 달아?
따봉!
아니, 또? 남겨볼게. 김밥 또 먹어.
이날 기온이 28도로 더운 날이었는데 빙혈하는 영상 5도밖에 안 돼서 무척 시원했어요. 자, 이제 또다시 이동해봐요. 멋진 경치와 맛있는 음식과 거기다가 좋은 사람들까지. 오토바이 투어를 안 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해본 사람은 없을 거예요. 시간이 조금 남아서 편의점에서 쉬었다 가요.
토탈 내가 쓴 거 한 6번 정도?
이번엔 헬멧 이야기예요.
110, 114만 원 정도 내.
다른 사람 헬멧도 써보고
이게 48% 할인에다가
지사 내가
헬멧 구입기도 얘기하고
머리 이쁘노.
넥스.
멋진 헬멧은 서로 공유도 하고
안에 판다니까.
아, 그래?
어.
이쁘네, 이쁘네요.
수다가 끝이 없어요.
가볍네.
이젠 첫날 투어의 마지막 목적지 경북 청송으로 향해봐요. 차도 없고 길도 너무 좋네요. 1시간 정도 달렸을까? 드디어 청송에 들어왔어요. 멋진 경치가 보여 잽싸게 사진만 찍고 가기로 해요. 푸른 소나무라는 뜻을 가진 청송은 그 이름처럼 공기 좋고 경치 좋은 멋진 곳이었어요. 가던 발길을 붙잡는 폭포의 절경에 잠시 바이크를 세우기로 해요.
여기 캠핑장 끝나네.
멋진 배경 앞에 바이크들을 정렬해봐요. 때마침 서울에서 홀로 청송까지 달려온 정훈 오라버니가 등장했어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대단하다, 진짜.
자, 바퀴 확인합시다.
아니, 그렇게 말고, 그렇게 말고.
바퀴 확인합시다.
6시간을.
무려 6시간을 혼자 달려왔어요. 금세 날이 저물어 저녁 식사를 하기 위해 서둘러 식당으로 향해요.
그렇게 도착한 곳은 현지인 추천 맛집 청송 88 식당이에요.
2인분에 한 개니까.
저녁 메뉴는 닭불고기와 닭백숙이에요.
많이 드세요.
맛있게 식사 후 이제 드디어 숙소로 향해요.
기록을 남겨야지.
미리 예약한 펜션이에요.
아우,
오늘 투어 어떠셨습니까?
아우, 좋았습니다. 예.
자, 오늘 투어 어땠어?
말하면 뭐해요? 직접 와보세요. 해봐야지 압니다.
더 비싼 거.
나오세요, 나오세요.
요번 남해 갔을 때 기억나나?
언제?
남해 3명 갔을 때 세 번의 제꿍의 위험이 있었어요.
아,
한 번은
딱 스쳤어. 이 사람이 판단을 하잖아요. 이거를 놓을 건가 밀어붙일 건가.
제꿍의 위험에서 바이크를 살리기 위해 힘으로 버텨낸 눈물겹던 이야기 중이에요.
정말로 진짜 넘어본 거를 세웠다니까 얘.
그래 된다니까.
얘가 정말
그래 된다니까.
내 말을 뒤에 있었어.
아니, 이렇게 우회전을 해야 돼. 인형 뒤에 내가 섰거든. 이게 갈라다가 탁 섰어. 나는 갈자 우 가다가 빵 쓰면서 이미 넘어가는 거야.
넘어가는 거.
진짜 여기까지 왔어. 이거 놔야 되는데 버틴 거야. 딱 버텼는데 한번 세워보려고
정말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 그럼 진짜 요만큼 움직인 거야. 그래가지고 야 이거 되겠네. 해가지고
뒤에서
와, 형 진짜 세다.
예전 지치.
아니,
박수는 왜 치는 걸까요?
그래서
취했어?
아직 안 취했어.
안 취했어. 아유,
아직 안 취했기에.
아우, 지랄아.
괜찮은 미래가
있기에.
스미마세.
뭐야?
즐거웠던 첫날 박투어는 이렇게 마무리돼요.
그래.
다음 날 아침이에요.
사람이 변했습니다. 어제 그 사람이 아닙니다. 같은 사람 맞고요, 근데.
아, 면도했구나.
아, 잘생겼죠?
아, 개털.
네, 여자 구합니다. 네, 010-9008 여자 구합니다.
남자 구합니다.
어서 오세요.
남자 구합니다.
환영합니다. 아, 아니에요. 여자 구합니다. 아니에요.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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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밥을 되어서 밥만 먹어야겠다.
펜션에서 아침밥은 역시 라면이죠. 후식으로 청송 사과를 준비 중인 우리의 셰프 승환 오라버니.
이야. 널 잡기 위해.
이제는 또다시 달릴 시간. 밤사이 젖은 바이크를 닦으며 떠날 준비를 해요. 아침 안개가 자욱하네요. 청송을 벗어날 때쯤 안개가 사라졌어요. 역사와 문화유산의 안동시를 지나 우리 좋은 고장 예천군을 거쳐 아름다운 도시 문경시를 지나 어느덧 충북 진천까지 올라왔어요.
아, 나 여자 가야 되겠다. 씨. 아.
진천에서 어죽으로 해장 겸 점심을 먹어요. 또 열심히 달려서 경기도 이천까지 왔어요. 이번 경북박 투어의 마지막 일정, 이천의 조용한 카페예요.
멍 때리기 너무 좋아.
저기 병아리 찍어, 병아리.
병아리. 야, 병아리 오랜만에 본다.
간발에 되게 말랐다, 진짜.
오늘 투어의 거의 일정 마무리 카페에 왔습니다.
병아리 잡아먹고. 셀카로 찍는 거요?
자, 아직까지는 무복이고요.
아직까지는 뭐.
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한 방에.
와, 맛있겠다.
이거 진짜.
네, 감사합니다.
이래서 고기 맛이라 했구나.
사장님 눈이 잘 드셨네.
여기다가 많이 여기 한.
엄청나게
그렇게 경북박 투어는 또 다른 추억을 간직한 채 무사히 마치게 되었어요. 우리 BMS 오빠들 수고하셨어요. 그럼 다음 투어 때 다시 만나요. 지금까지 나레이션의 세이였습니다.
허리가 아파. 허리.
아니네.
하도 여자 찾아다니니까 허리가 아프지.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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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오, 여기 쫙 나온다.
오, 이게 자연적으로.
에어컨 틀었네.
불에서 나오는 바람. 에어컨 튼 거 아니에요, 이거?
LG 거네.
진짜요? 설마?
넣어봐. 근데 돌 틈에서 뭐?
형, 저기 박쥐 있는 거 보여? 박쥐.
어, 맞다.
박쥐.
아, 자나 그냥.
좀 움직이는데?